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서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음에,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날 허락하셨사오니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새날 가운데 참으로 주님과 기쁨으로 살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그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십구, 이십 절 말씀, 부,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오병이어의 기적 어, 어, 말씀을 좀 묵상하길 원합니다. 십구, 이십 절 다시 봉독합니다. 무리를 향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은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네, 이 오병이어의 기적 가운데 이제 주님께서 축사하시고 떡을 이제 주셨을 때, 오병이어를 주셨을 때 오천 명 이제 먹이시는, 그럼 나누어 주고 먹게 하시고 그리고 남은 조각을 거두었더니 열두 바구니가 되었다, 이렇게 하는 부분입니다. 어, 너무나 잘 아는 그러한 본문인데 묵상할 때마다 참 은혜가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기를 원합니다. 요즘처럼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을 때 주님 작은 것이지만 주님 붙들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그 배경에는요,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을 바라보시는데 오늘 보니까 불쌍히 여기사 십사 절이죠. 무리들이 예수님께 오는데 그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래서 불쌍히 여기셔서 말씀을 가르치셨고 어, 저녁이 돼서 이제 에, 먹을 때가 되었는데 이제 그 어, 들에서는 먹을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 가서 빨리 마을 가서 무엇을 먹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주라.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하심으로 해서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사람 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가 우리 다른 어, 복음서에서는 어, 소년이 이제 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에, 오늘 본문에서는 어, 소년에게서 왔다 이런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그냥 이미 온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서 왔겠죠. 그런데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물고기 두 마리와 어, 떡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들이 주라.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에, 우리에게 있는 것은 예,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주라. 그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것, 물론 그것이 어디서 왔든지요. 소년에게서 왔겠죠. 어, 그것을 이제 나누어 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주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제자들이 주는 것으로 이렇게 어, 오늘 어, 마태복음에서는 어, 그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너희들이 주라. 그러니까 우리 줄 것이 이거밖에 없는데요. 이거 터무니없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이 그것을 통해서 이제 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축사하시고 그것을 나눠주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먹고, 그 여자 어린이 빼고 오천 명이 먹지 않습니까? 먹고, 그리고 열두 어, 바구니에 가득 차게 남았다. 이 어, 굉장히 상징적인 말들이 나옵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사람들로부터 왔는데 여기에 너희들이 주라 하는 것에 응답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주라 그러니까 주님 주고는 싶은데 우리 가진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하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응답하는 거죠. 하지만 너무나 부족해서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적은 것으로 응답했는데 주님께서 그 적은 것의 응답을 받으셔서 그것으로 주님이 목적하셨던 바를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헌신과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헛되지 않고 주님의 원래 말씀하셨던 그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귀한 겁니까? 너희들이 주라 하는데 저희들 할 수가 없는데요. 적은 헌신을 드렸는데 바로 그 헌신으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요. 이 예수님께서 축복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어서 먹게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직접 나눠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예수님께 직접 말씀 가르치시고 뭐든지 직접 하셨습니다. 근데 너희들이 주라 말씀하시고 그 축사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줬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나눠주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축복하신 것을 그 헌신하는 제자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주라. 그리고 예수님의 축복이 그 너희들이 주라 명령하셔서 선택한 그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불쌍히 여긴 사람들에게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귀한 겁니까? 그래서 축복이 제자들을 통해서 무리들에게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 부름받은 사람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의 뜻을 사람들을 향해서 이루고 계신다. 세 번째로요, 열두 바구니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열두라는 숫자가 중요하잖아요. 그 십이라고 했을 때 열두 제자도 있지만 여기에서 열두 바구니가 남았다. 무리들이 먹고 남은 거니까요. 그 무리들을 상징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열두 지파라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서 모였던, 그리고 예수님이 꼴을 먹이셔서 예수님의 생명을 먹은 사람들이 열두 지파다. 그럼 새 이스라엘이 만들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탄생하는 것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 그 제자들에게 먹이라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그것을 주님 앞에 갖고 와서 주님이 축복하시니까 제자들이 그것을 백성에게 먹이고 백성이 모이는데 열두 세, 열두 지파가 되었다. 교회의 모습인 거죠. 그 교회에는 우리의 적은 헌신을 통해서 주님의 축복이 무리들에게로, 사람들에게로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은 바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탄생하는 것이고 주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말씀, 영적인 생명의 말씀을 먹으면서 새로운 주의 백성이 만들어지는 것을 어, 그 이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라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그런 역사입니까? 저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볼 때마다 참 감사합니다. 교회 탄생 이야기가 사도행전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는데 그 전에 주님이 예시하신 바로 그 사건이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한다면은요. 오병이어의 기적, 그 교회에 있는 그 가장 출발점은 무엇이에요? 이 축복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었던 거죠. 우리가 주님 안에서 믿음 생활할 때, 교회에서 신앙 생활할 때 주의 생명을 먹으면은 주의 생명 먹는 것 안에서 바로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실제로 지금 기독교 세계를 보면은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아니라 그거보다 더한 기적이 일어난 거죠. 예루살렘에서 처음 성령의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로 교회가 탄생한 이후로 지금을 보면은요, 교회 하나였는데 얼마나 온 세상에 퍼져 있지 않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미리 보여주신 것이라. 우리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바로 교회 탄생, 주의 백성을 주님께서 일으키시겠다고 하는 예시로 보여주신 놀라운 이적의 사건, 이렇게 생각할 때 이 축복이 이렇게 오병이어로 나타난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감사한 게 있습니다. 사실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 된 바로 그 이유죠. 발단이 뭐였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불쌍히 여기셔서요. 불쌍히 여기셔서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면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이유, 그것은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죄를 참으로 다 대신 짊어지신 것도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이 네가 만약에 메시아라고 한다면 거기서 내려놔, 뛰어내려봐라, 뭐 조롱하지 않습니까? 저가 다른 사람은 살렸어도 자기는 구원하지 못한다. 그런데 주님이요, 그들을 향해서 주님 저들이 저들이 하는 말을 알지 못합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거죠. 십자가 위에서도 예수님께서 생명을 내려놓으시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모든 것의 출발점은 주님이 불쌍히 여기셔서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살고 있는 줄로 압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맨 마지막 이십일 절에 그 결과를 담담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근데 이 아주 담담하게 결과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병이어의 기적에는 사람들이 반응을 어떻게 했는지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제자들과의 대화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린이들이나 그 여인들을 빼고 사람들이 오천 명이나 먹었다. 이 말 안에서 사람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 안에 담겨있는 어투를 한번 보세요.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놀라움이 있지 않습니까? 어린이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여긴 놀랍다는 거죠. 그리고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그런데 그 안에 언급되고 있는 그 사람들은 먹고 나서 배부른 다음에 얼마나 기쁨에 왁자지껄 했겠습니까? 어, 우리가 놀라운 것을 보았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이 안에 기쁨의 감격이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 앞에서 내가 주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신다 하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 안에 이런 기쁨의 감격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주님, 내 심령 안에 기쁨이 있는지요? 기쁨이 회복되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기뻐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고 주님 바라보는 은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을 붙들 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여, 참으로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자비하심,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고 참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 오직 주님께만 매어지게 하시고 어렵지만은 그러나 주로 말미암아서 이기면서 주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신다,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신다, 이 말씀 붙들고 이겨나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기쁨 있는 역사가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